네, 안녕하세요. 박차고 부장입니다. 오늘 또 물건 소개하러 나왔는데요. 여기 고기동이에요. 고기동에서 조금 지대가 조금 높기 때문에 조금 낮은 지대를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는 있어요. 올라오는 거리가. 하지만 이렇게 올라오는 거리로 인해서 이 보이는 view 한번 보세요. 이제 저쪽이 대장동이죠. 대장지구가 이제 이렇게 마주보고 있고, 바로 대장지구 바로 밑에 이쪽이 지금은 이 호수가 보이지를 않고 있지만 호수가 보이는 view가 나와요. 이 지역이. 네, 그래서 이 지역에 한번 이름을 들어보셨을 수도 있어요. 루트타운이라고 옛날부터 참 이름이 인터넷이나 동영상이나 이런 데 보면 상당히 정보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루트타운이라고. 그리고 실제로 지금도 많은 분들이 입주해 계시고 있고, 또 입주를 하시려고 대기도 하고 있고, 자, 그런 단지죠. 네. 목조주택으로 집을 짓는데 여기는 상당히 잘 지어요. 겨울에 따뜻하고. 그런데 이제 지대가 조금 높다 보니까 이제 이 올라오시는 길들을 많이 부담스러워 하셔서 이제 조금, 네, 이렇게 저희한테도 질의를 오실 때 혹시 거기 얼마나 많이 올라가나요? 이제 이런 소리를 꼭 하시던데, 대장지구 그리고 고기동 이쪽에서 전원주택 타운하우스를 사시는데 이 정도는 올라와야 된다라는 건 어쩔 수 없이 자, 말씀을 드리고 출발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해가 지금 6시가 다 됐는데, 그래서 해가 쨍쨍 비치는 해는 아니지만 석양이 지금 이렇게 이제 비추고 있는 집인데요. 자, 오늘 소개시켜 드릴 집은 바로 이 집입니다. 대지는 한 70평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건축 면적은 한 40평, 네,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외형도 목조주택으로서 깔끔하게 잘 지었고, 특히 자재라든가 또 요런 아기자기한 인테리어가 저는 상당히 좀 이쁘게 잘 봤었습니다. 자, 이쪽은 들어가는 현관인데 먼저 이제 마당하고 이 공간을 제가 먼저 한번, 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가 지금 이제 마당이죠. 조그마한 마당인데 이렇게 적당한 크기의 마당이 되리어 부담감 안 갑니다. 예, 여기서 마당 커지면 진짜 또 일이에요. 네. 자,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전체적인 모습.
그 다음에 마당에서의 크기, 그리고 우리 집 거실 현관의 모습. 자, view를 봐야 되기 때문에 이쪽은 어쩔 수 없이 향이 북서향을 가리키지만 집의 현관이라든가 그리고 창을 남향으로 잘 내놔서 햇빛은 잘 들어오는 집입니다. 자, 지금 여기 이쪽 공간이 이제 주차장 자리죠. 주차장으로서는 충분히 두 대 가능하고요. 만일에 이제 주차장에 뭐 비를 맞는다든가 이렇게 싫으신 분들은 카포트 장치를 이렇게 하셔서 그건 개별적으로 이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먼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제 거실 처음에 들어가자마자 이제 현관이 이렇게 나오는 건데, 현관은 신발장이 띄움 시공까지 이렇게 해서 잘 띄워놨네요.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예, 6구짜리 신발장으로 이렇게 해놨고, 들어오자마자 왠지 좀 이 목조주택의 그 향기를 느낄 수 있게 아주 향이 참 좋네요. 네. 오늘은 제가 지금 마스크를 안 쓰고 지금 이렇게 찍고 있는데, 여기 중문이 3중 연동으로, 네, 중문을 이렇게 설치를 했는데, 중문에 어떤 색깔을 안 넣어서 투명하니 또 괜찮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들어오자마자 손을 씻을 수 있는, 네, 이렇게 미니 세면대가 있고 조명도 이뻐요. 네. 부엌의 크기도 한번 보시고요. 네, 여기가 지금 이제 부엌이 되겠죠. 그리고 이쪽이 거실이 되고, 네, 창의 view가 너무 좋네요. 층고도 상당히 높은 편이고요. 이 에어컨에다가, 네, 공기청정기까지 이렇게 다셨네. 상당히 괜찮습니다. 이게 지금 거실에서 보이시는 view예요. 저기 대장지구가 이렇게 지금 한눈에 보일 수 있게 아주 view가 하늘도 좀 파랗고 좋네요. 제가 이렇게 확대를 한번 시켜보는데, 네, 여기가 지금 대장지구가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 아, 좋네요. 자, 이거 여기가 이제 거실의 창이고요. 거실 창에서도 보이는 view는 상당히 좋아요. 네. 일단은 부엌이 일자형으로 좀 드물죠. 일자형 부엌은. 그러나 이쪽에다가 식탁을 이쪽에다 두시고 반대로 저쪽을 거실로 쓰시면서, 네, 거실과 부엌을 같이 공유를 하는 공간인 것처럼 이렇게 보이지만 거실을 사실은 1층에다 꼭 안 둬도 돼요. 네, 여기는 부엌으로만 쓰셔도 되고 또 거실로 쓸 수 있는 공간은 또 따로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먼저 이쪽은 세면대 자리, 그리고 이제 이쪽이 냉장고, 김치 냉장고 자리죠. 네, 이렇게 지금 수도까지 나와 있고 여기는 세탁기까지 이제 가능하겠죠. 여기는 화장실인데 참 아기자기하게 자그마하게 이쁘게 참 해놨어요. 위에는 히노키를 이렇게 깔으셨는지, 네, 괜찮습니다. 네. 그리고 이 픽스창 한번 보세요. 픽스창이 원목으로 상당히 이쁘게 잘 하셨어요. 여기는 이제 2층을 올라가는 계단이고요. 계단의 폭이 상당히 넓습니다. 1m 20 정도? 네, 그 정도의 넓이가 나오니까, 이 정도는 상당히 좀 제가 좀 좋아하는, 왜냐면 이런 계단들을 좀 좁게 하다 보니까 좀 답답해요. 근데 여기는 계단을 넓게 했고 공간 공간마다 픽스창을 잘 이렇게 내놔서 잘 어우러지게 이렇게 했네요. 멀바우 계단이 아니고 이건 고무나무인 것 같아요. 고무나무가 상당히 좀 강하잖아요. 그래서 고무나무로 계단을 만드신 것 같고, 자, 이쪽이 들어오자마자 거실이네요. 네, 이렇게 거실로 이렇게 만드셨는데, 무엇보다 이 창호가 튼튼해서 좋아요. 이게 알루미늄 창호인데, 네, 삼중 유리로 이렇게 마무리 지어서 겨울에도 상당히 좀 따뜻할 것 같고, 자, 이쪽은 거실로도 쓸 수 있는 공간이고요. 바로 오른쪽에도 공간이 하나 있는데 불 한번 켜볼게요. 아, 이쪽이 화장실이네요. 네, 화장실이 위에는 다 히노키를 이렇게 천장으로 마무리를 지어 놓으셔서 상당히 괜찮네요. 자, 여기가 화장실이었고 이제 이쪽이 안방입니다. 자, 안방은 한번 전체적인 모습, 작지는 않죠. 붙박이장까지 이렇게 되어 있고, 붙박이장이 동그랗게, 아니 기역자로 이렇게 지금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네, 9칸짜리 붙박이장이 벌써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이쪽은 픽스창이고, 네, 픽스창에서 보시는 view 한번 보시고요. 공간 공간마다 상당히 view가 잘 나와서 답답하고 이런 건 없겠습니다. 네, 방범창으로 창은 안전망이죠. 이게 더 이상 열리지 않게. 네, 픽스창도 상당히 잘 내셨고, 그리고 이제 집의 안방의 크기, 네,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요. 작지는 않습니다. 안방이 충분히 공간으로도 쓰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안방이었고, 근데 딱 아쉬운 건 이 안방에서 화장실이 있는 게 아니고 안방을 나와서 이제 이 공간이 화장실인데, 그리고 이쪽이 거실이잖아요. 반대로 꼭 그렇게 여기를 거실로 쓸 것이 아니고 되리어 여기를 드레스룸이나 칸막이로 이렇게 막아서 드레스룸으로 쓰시고, 여기를 안방 화장실, 그리고 지금 보이는 이 공간에다가 문을 다시면 아예 부부들만의 프라이버시 강한 공간이 하나 만들어질 것 같네요. 네, 되리어 그거는 이제 집을 이렇게 보시면서 미흡한 점은 이렇게 이제 이렇게 새로 조금씩 손을 또 보시면 돼요. 네, 야, 이걸 서까래라고 그러나? 이 계단과 계단을 받치는 기둥이 상당히 좋은 나무로 이렇게 마무리를 지셨어요. 자, 다시 한번 공간 들어가는 모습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요. 자, 여기다 문을 다시면 더 좋겠죠, 이 공간에. 자, 그리고 이제 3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다락방이 아니고 층이에요. 상당히 층고가 높은 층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는 다락방이 아닙니다. 네. 자, 3층이고요. 들어오자마자 한번 공간을 한번 보시죠. 전체적인 위에 천장에서부터 조명이 상당히 이쁘네요. 네, 밤에 상당히 여기가 조명이 좋아서 밤엔 야경까지도 같이 좋아질 것 같아요. 자, 이쪽은 거실로 쓰셔도 되고 또 하나의 공간으로 방으로 쓰셔도 되고요. 어떻게 보면 이제 많은 가족의 수가, 이제 가족 세대 수가 좀 많으시면 여기는 조금 방의 개수가 좀 작다 보니까 좀 그렇고, 뭐 자녀가 거의 이제 자녀 한 분을 두신다던가 아니면 이제 자녀 없이 조용하게 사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적격인 그런 집이네요. 시스템 에어컨은 각 공간, 각 방마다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마루도 자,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강마루로 좋은 마루로 잘 까셨네요. 네. 그리고 픽스창마다 원목으로 저렇게 마무리를 잘 하셨고, 저런 수납 공간도 상당히 좋고요. 개별 난방에 문도 참, 예, 이거는 주문할 수 있는 주문문이죠. 네, 주문으로 하셨던 문인데, 네, 문을 열어서 한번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픽스창이 보이고, 여기가 숨은 공간인데, 여기도 이제 방으로 쓰셔도 되겠죠. 네. 또 오른쪽으로 돌려도 이쪽에도 공간이 나오고, 네. 층고는 상당히 높아요. 여기는 다락방이 아니라, 그리고 마주보는 공간에도 이렇게 픽스창이 나와 있고, 네. 저는 무엇보다 이렇게 층고가 높으니까 답답한 이런 게 느껴지지는 않아요. 근데 좀 아쉬운 건 공간에 비해 우리가 수납을 한다든가 이제 방으로 쓸 때 방의 개수가 조금 작게 나오기 때문에 이제 그게 조금 아쉽네요. 네. 그래서 1층에 예를 들어서 방이 하나 있었으면 그게 더 이제 좀 좋았을 뻔 했는데, 그런데 그래도 이렇게 숨은 공간들이 있다 보니까 이런 공간들을 이제 쓰시면 또 되겠죠. 네, 여기는 목조주택이기 때문에 집이 여름철에는 상당히 따뜻한 편이고요. 겨울철에는 상당히 따뜻한 편입니다. 어떤 목조주택의 단점이 그거예요. 외벽이 좀 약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타일을 붙인다든가 이러면 목조주택이 한 번씩 그 타일들이 일어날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조금 그런 것들이 아쉽지만, 그런데 방음이라든가 단열은 정말 좋습니다. 자, 오늘 보여드리는 이 고기동의 조금 높은 위치에 되어 있는 이 루트타운, 대지는 한 70평 되고요. 전용은 건축 면적은 한 40평 나옵니다. 그리고 가격은 7억 8천입니다. 네, 고기동 쪽에 지금 대지들이, 땅들이, 그리고 집들이 7억대 집들이 이제 드물어요. 그런데 가격 면에서, 네, 저렴하기 때문에 일단, 그리고 그 저렴함에 집이 이런 퀄리티가 나와서 저도 지금 좋은 마음으로 오늘 또 이 집을 또 소개합니다. 자, 요 루트타운에 대해서 관심 있으시고 한번 또 생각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고 상세하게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차고 부장입니다.